와, 바람이 아, 물이 매우 혼탁하네요. 자, 도착을 했는데요. 여기 작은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? 수로입니다, 수로. 그러니까 논두렁에 있는 물을 좀 이렇게 흐르게 하는 그 길목에 웅덩이가 형성이 됐는데, 예전에 여기에 이제 어, 메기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메기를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잡혀야 될 텐데. 자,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 준비를 해보는데, 아씨, 카메라 해먹었다.
아, 쉣. <laughs> 카메라가 빠졌습니다.
뭐 했다고?
카메라 빠졌어. 아, 씨. 아, 씨, 다 망가졌네. 아, 씨. 얼마나 날린 거야, 저거. 이백만 원인데. 아유, 씨. 아, 진짜. 으아. 완전 망가졌습니다. 카메라를 망가뜨렸습니다. 이런 쉣. 던졌어. 씨부랄.
어우 손 시려 씨.
아, 낚시했으면 죽을 뻔했네.
야 씨, 뭐 하겠다고 씨.
아, 나 진짜 씨. 야, 어죽이나 먹자, <laughs> 씨발. 아, 나 진짜 우울하다, 씨. 아, 씨. 바람이, 씨.
어죽 먹자고? 서산 갔다 올까?
서산 왜?
맛있는 집 하나 있어.
술 못 먹잖아, 그러면.
어?
술 못 먹잖아.
술 안 먹으면 되지. 형 먹어.
일단 차 놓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그래. 어디다가 놓고 갈까나? 홍성에다가?
집에다 놔. 뭐 홍성에다 놔.
그래야 되겠지? 아이씨, 드시. 진짜 짜증난다.
어.
아, 나 진짜. 가지러 가. 예? 홍성에서 왔어요. 예. 거기 메기 잡는다고 영상 찍다가 카메라 빠졌어요.